위로 뛴다, 산 쪽으로.
앞에 적. 컷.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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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저 끝이에요?
얘가 한 명은 아닐 텐데.
바로 킬 떴어요?
바로 컷?
예, 5탄 남겨놓을게요. 아, 어!
와, 씨, 잠깐만. 앞에 있다, 앞에. 바로 앞에.
컷. 우리 봤나? 아, 못 봤다.
42.
컷.
어, 쉣. 나 이상한 데 떨어졌다. Oh my god.
누구예요?
저예요. 이쪽에 한 마리 더 있어요.
떡배 잡았어요. 떡배 잡았어요. 떡배 잡았어요. 네, 여기서.
둘 컷.
어, 저 가요.
두 마리 왔다, 나한테.
뭔 소리야?
아, 딸핀데?
컷.
와, 씨, 뚝배기.
Shit! 아, 나 기절.
하나 기절. 하나 기절.
불안이 일단 와봐요.
그럼 저한테 오세요. 그럼 저한테 오세요. 죽여요, 지금.
하나 기절. 앞에 확인.
기절. 하나 기절.
컷. 수류탄으로 나무 오른쪽에다 던지세요. 빨리 빨리 던져야 돼. 빨리 빨리 던지고 숨어. 어디에 던진 거야? 살리려고 한다. 저 수류탄 하나 더. 나이스, 맞았다. 총 쏘도 돼요 이제.
맞았어, 맞았어.
총 쏘면 돼요.
알았어, 알았어.
수류탄 던지든가. 살린다 이거. 이거 압박해야 될 것 같은데? 저 살리면 안 돼, 안 돼. 하나 더 던져요. 나이스. 오른쪽에 하나 더 던지고. 나이스. 밑으로 떴다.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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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확인, 확인.
나이스.
어, 좋아, 이겼어.
Nice.
어.
Nice.
수류탄 나이스.
올.
Wow.